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제6편입니다. 시편 제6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읽는 것은 중간에 6절과 7절, 시편 6편의 6절과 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다윗의 시편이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이 시편 6편은 시편에 등장하는 7편의 참회시가 있습니다. 오늘 6편, 25편, 32편, 38편, 51편, 130편, 143편 이 7편의 참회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것으로 매우 개인적인 시입니다. 먼저 왜 다윗은 참회하고 있는가? 사람이 그냥 회개가 되는 것이 아니죠. 뭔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라야 회개가 되는 것이죠. 지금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쿠데타를 당해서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고난 중에 있는 것이죠. 그 고난 중에 다윗은 자신의 근본적인 죄의 뿌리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의 평생의 가장 큰 죄의 모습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일이었습니다. 아들의 쿠데타로 자리에서 쫓겨난 일과 자신의 범죄의 문제가 결합되면서 드디어 다윗은 참회의 자리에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죄와 대면한 다윗의 반응을 보십시오. 1절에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죄가 하나님의 분노를 받아 마땅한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자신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로 징계를 받아 마땅하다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자신의 죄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마땅하다고 인정해야 드디어 회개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못하는 심령은 어떤 심령이냐? 첫 번째, 자신의 죄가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니 회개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뭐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건 작은 건데 뭐 다른 사람은 살인도 했던 뭐 내가 살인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은 뭐 수백억 뭐 사기도 치고 그러는데 나는 기껏해야 뭐 얼마 안 했. <laughs> 그러면 회개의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회개하지 못하는 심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신의 죄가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면 회개에 이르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요, 죄를 지은 자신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지옥불에 떨어져야 마땅한 죄인임을 알 때 드디어 회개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자신의 죄를 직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하는 다윗이 어떤 자세로 회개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2절에 보시면요, 다윗이 수척해졌고 다윗의 뼈가 떨리고, 3절 다윗의 영혼까지도 떨리고 있습니다. 4절 자신의 영혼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5절 자기를 죽음에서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6절에 탄식하고 있고 피곤해하고 있고 눈물로 침상을 적시고 있습니다. 7절 눈은 근심으로 쇠하고 어두워졌다라고 말하죠. 그야말로 다윗은 자신의 죄와 대면하면서 철저하게 깨어짐을 맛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자신의 죄를 처절하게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아직도 자기 속에 착한 구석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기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신의 죄를 직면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를 볼 필요도 없고 그런 여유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게 되니 다른 사람 눈 속에 있는 티를 탓할 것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을 철저하게 보는 것이, 그것이 은혜예요. 다른 사람의 죄를 볼 여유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이 뭐 어떻고 저쩌고 아니요. 그럴 시간이 없어요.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직면한 후 다윗의 극적인 변화를 보십시오. 8절에 보니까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악에 대한 철저한 결별을 스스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요, TV 상담 프로그램, 요즘에 그 이호선 교수님이신가 하여튼 그 TV 상담 프로그램에 보니까 술 중독 때문에 어려워하는 그 남자의 이야기였는데요. 상담사들이 하는 그 심리 치료 방법 중에 그 좋은 마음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옆에 있고, 그래서 이제 좋은 마음에 하는 사람은 계속 야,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막 용기를 북돋워 줍니다. 근데 옆에는 나쁜 마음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갖고 계속 넌 할 수 없어, 너 이 술 좋아하잖아, 너 끊으려고 왜 이 좋아하는 술을 끊으려고 그러냐, 오늘 딱 한 잔 오늘만 먹고 끊자 막 이러면서 계속 유혹합니다.
이때 그 술 중독 남자가 어떤 마음의 소리를 듣고 행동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유혹하는 자의 소리를 듣고 그래 오늘까지만 먹자 그러면 실패하는 거예요. 근데 좋은 마음의 소리를 듣고요, 그래 난 끊을 수 있어, 난 오늘부터 끊을 거야, 술 너 보기도 싫어, 나 이제 너와 헤어질 거야, 이렇게 소리를 내서 큰 소리를 외치고 고백하면 그 효과가 훨씬 크다고 그래요. 다행히도 이 남자는요, 나쁜 마음이 유혹하려고 진짜 술 있잖아요. 그게 연극은 연극이지만 가짜 술을 갖고 이렇게 하면 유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유혹하려고 진짜 술을 그 방송에서 그 진짜 맥주 그거를 이렇게 사다가 입에다 막 갖다 대요. 그런데도 그거를 막 싫다고 뿌리치고 땅에다 버리고 막 그렇게 저항하더라고요. 그러면 훨씬 효과가 크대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8절부터 보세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9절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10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자신의 죄를 직면하는 것도 큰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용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용기입니다. 다윗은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거기 그대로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힘을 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더욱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파고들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는 하나님이 아시고 지옥불에 떨어져 마땅한 죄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죄를 직면하게 하시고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회개의 마음을 주실 때 회개하게 하시고 아주 작은 죄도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의 은혜를 붙들게 하시며 그리하여 날마다 마음의 천국, 삶의 천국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